안녕하세요. 유튜브 크리에이터 군단입니다. 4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4화는 이제 여러 나라의 성장에 관해서 얘기하는 건데요. 4화 이제 첫 번째 나라는 부여예요. 부여. 부여. 부여는 나라 이름을 조금 바꿔서 부영, 부영, 부, 뭐뭐 0 할 때 그 숫자 0 할 때 0으로 이제 부영 이렇게 외우는 게 좋아요. 왜 그런가 하면 부영고, 부영고 이런 식으로 같이 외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영고가 이제 제천 행사 이름인데 부여에서는 이제 12월에 제천 행사가, 영고라는 제천 행사가 있었어요. 근데 이 제천 행사 이름 때문에 나중에 헷갈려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이름 자체를, 나라 이름 자체를 부여는 영고를 이렇게 연결해서 부영고, 부영, 나라 이름을 부영으로 바꿔서 외우는 것도 괜찮아요. 부여에는 영고, 부영고. 그쵸? 부영으로 외웠다고 해서 시험 문제 틀릴 일은 없어요. 객관식이니까. 요즘엔 영고하면 이제 영원히 고통받는 을 줄여서 영고라인, 영고 수험생 이런 식으로 많이 쓰는데 부여의 제천 행사 이름도 영고라고 하네요. 그 다음에 이제 부여하면은 이제 왕과 사출도가 다스렸다. 그리고 사출도의 권한이 커서 흉년이 들면 왕을 죽이거나 폐위를 하기도 했다고 해요. 이제 사출도 하면 이제 대가들이 다스렸다고 하는데, 그게 이제 고구려도 조금 이따 나오는 이제 고구려도 부여에서 출발한 나라여서 이제 비슷한 시스템이 있는데, 사출도 이름 마가, 구가, 거가, 우가 이렇게 있는데 외우기 어려워서 제가 조금 머리를 좀 써봤는데, 저, 마구, 우, 저, 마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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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저가, 마가, 구가, 우가 이렇게 네 개의 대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가, 마가, 구가, 우가. 저, 마구, 우. <laughs> 부여는 이렇게 네 개의 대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좀 특이한 게 일책십이법이란 게 있어요. 하나를 훔치면 12배로 갚아준다는 법인데, 법이 좀 많이 엄격해졌다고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연필 하나를 훔치면, 그쵸, 연필 한 다스 12개로 갚아줘야 되는 법이에요. 고구려에도 일책십이법을 사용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즘과는 좀 다른데 형사치수혼? 형이 죽은 뒤에 동생이 형수와 혼인하여 함께 생활하는 법이 있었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형님이 죽으면 동생이 이제 형님의 아내와 결혼해서 사는 법이에요. 그쵸. 근데 옛날에는 뭐 이집트나 다른 나라에도 비슷한 법이 있었던 걸로 봐서 뭐 로마나 이런데 아무래도 전쟁이 많고 이제 남자가 많이 죽으니까, 그쵸. 여자들의 생활을 책임져 주기 위해서 이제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여자한테 너무 불합리한 법이라고 생각하실 필요가 없는 게 진짜 남편이 갑자기 어느 날 전쟁에 나가서 죽어서 막 아기들을 지켜줄 사람이 없게 되는 것보다는 이렇게 법적으로 이제 그쵸, 형의 뒤를 이어서 뭐 가족들을 책임져 주게 하는 효과가 조금 있으니까 확실히 좀 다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순장이라고 해서 임금이 죽으면 많은 사람들을 같이 묻는 풍습이 있었어요. 그쵸. 이거는 뭐 부, 어, 불합리한 법이긴 한데 뭐 우리나라 이제 부여에만 있었던 것도 아니고 이제 뭐 이집트, 파라오 이런 진시황 제도 이제 무덤에 많이 사람들을 같이 묻었죠. 순장이라는 개념이 왜 생겨났는지 모르겠는데 전 세계적으로 거의 다 있었어요. 순장이라는 게 말만 명칭만 조금씩 다르지 왕이 죽으면 같이 뭐 지내던 신하들도 같이 묻고 지금으로서는 이해가 안 되는데 고대 사회에는 뭐 너무 당연시 되던 법 같은 게 있었어요. 음.
아까 말했던 이제 뭐 사출도, 뭐 순장 이런 게 나오면 이제 부여에 대한 설명이에요. 이제 부여에 대한 설명은 안 까먹겠죠? 그 다음에 이제 고구려에 대한 설명인데, 고구려는 이제 구려, 그러니까 고조선처럼 구려의 옛고자를 더해서 고구려가 아니고 그냥 원래 이름이 진짜 그냥 고구려예요. <laughs> 조금 구리네요. <laughs> 고구려. 고구려. 고구려는 이제 고가 이제 앞 고주몽? 고구려를 세운 성을 따서 고구려라고 지은 것 같아요. 위치는 압록강, 동가강 유역을 졸본 지방을 중심으로 성장했다고 하는데, 이게 부여에서 그 옛날에 드라마 주몽에 보면 송일국 형님이 이게 활 딱 이렇게 팡 쏘면서 이렇게 멋지게 나오는데, 어쨌든 졸본 지역에 있던 세력과 부여에서 나온 고주몽 세력이 힘을 합쳐서 이제 독립된 국가를 만들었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고구려는 첫 시작이 동맹 국가라서 그런지 제천 행사 이름도 동맹이에요. 아, 물론 뜻은 다르겠지만, 그쵸. 외우기 쉽게 하려고 제가 머리 좀 썼어요. 고구려는 졸본 지방 사람들과 동맹해서 나라를 세웠기 때문에 제천 행사 이름도 동맹이고, 부영, 우리의 부영이는 영고, 부여, 영고, 제천 행사 이름이 영고고, 고구려는 10월이고 부여는 12월이에요. 나머지 나중에 옥저와 동예, 맞네? 옥저와 동예 나올 텐데 부여만 제천 행사가 12월이고 나머지는 다 10월 달이, 그러니까 추수를 하는 시기가 제천 행사가 있는 시기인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그리고 아마 부여랑 고구려 이제 건국 설화도 약간 서로 비슷한 감이 없잖아 있어요. 고구려가 아무래도 부여에서 분리되어서 나온 나라이다 보니까 정말 많이 비슷해요. 그다음에 고구려의 특징은 이제 오부정 연맹제, 계루부, 전로부, 소노부, 관노부, 순노부. 그쵸? 아까 사출도 마가, 우가, 구가, 거가 같은 대가들이 다스리던 시스템을 그대로 빌려왔어요. 단지 이제 4개에서 5개로 늘어났고, 여기서 이제 보면은 전로부, 소노부, 관노부, 순노부 다 보면 다 노부인데, 계루부만 루부잖아요. 계루부가 이제 고주몽이 포함된 왕을 배출하는 곳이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중에 왕을 배출하는 곳이라서 좀 명칭이 조금 달라요. 그 다음에 제가회의라고 해서 이제 이런 이제 대가들이 모여서 국가의 중대사를 결정하고, 역시 일책십이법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좀 특징이 고구려 하면 여러분 요즘에 그거 그 유명한 CF인데 그거 보세요. 막 고구려 벽화 같은 거 이렇게 나오면서 배민 배민, 그쵸. 고구려 하면 배달의 민족인데 얘네들이 배달 음식을 배달시켜서 먹고 돈을 안 주는 거야. 고구려 특징이에요. 고구려 특징. 정말 그쵸. 양아치죠. 양아치. 나쁜 사람들인데 이게 배달을 시켜 먹었으면 돈을 줘야 되는데 배달해서 음식을 시켜 놓고서는 돈을 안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그쵸. 약탈 문화가 발달된 민족 특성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농경사회를 할 수 없는 땅에서 시작된 국가라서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이게 우리나라라고 좋은 조상님들만 있었던 건 아닙니다. 그쵸. 이게 나쁜 민족 특성도 아니에요, 여러분. 그냥 곡식이 자라지 않는 땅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죠. 약간 중국 역사에서 보면 그래서 고구려와 흉노 같다, 흉노와 한패다 뭐 이런 식의 역사 기록도 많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삼국지 동이전에 나타난 부여와 고구려에 대한 상반된 평가를 제가 잠깐 읽어드릴게요. 부여는 근엄하고 후덕하며 함부로 다른 나라를 침략하거나 노략질하지 않는다. 고구려. 성격이 흉악하고 급하여 침입과 노략질을 즐긴다. 그쵸? 부여는 평야지대에 위치하여 오곡과 과일이 풍성했던 반면에 고구려는 산악지대에 위치하여 약탈경제가 중심이 되었고, 또 이제 이 책을 기술한 중국이 부여와는 우호적으로 지냈지만 고구려와 대립했으면 추측할 수 있다 하는데, 아까 얘기했잖아요. 고구려는 그쵸, 배달을 시켜놓고 돈을 안 주니까 배달 음식 하면 중국집이 으뜸이죠. 저 중국집에 돈을 자꾸 떼먹으니까 우호적인 관계가 될 수가 없죠. 그러니까 중국이 중국집에서 이제 역사를 기술할 때 부여는 좋게 돈을 안 떼먹겠죠. <laughs> 부여는 좋게 기술하고 고구려는 안 좋게 서술할 수밖에 없었겠죠. 그 다음에 이제 고구려의 가장 좀 큰 부여와 가장 다른 큰 특징이 이제 중앙 집권 고대 국가로 발전했다는 거예요. 이제 고대 국가로 발전했을 때 왕권이 약한 고대 국가에서 왕권이 강화된 중앙 집권 국가로 발전하여 나중에 이제 백제, 신라와 함께 삼국을 이루게 되죠. 그쵸. 부여는 나중에 삼국을 이루기 전에 그냥 고대 국가에서 그냥 사라지는 운명을 맞이하는 데 반해서 부여를 뺏겨서 만든 고구려는 이제 중앙 집권 국가로 발전했기 때문에 나중에 한국의 삼국지 할 때 고구려, 백제, 신라 할 때 그 삼국을 이루는 핵심 국가로 발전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고구려에도 아까 5개의 부가 있다고 했는데 그거 이제 뭐 저, 마구, 우 이것처럼 제가 외우기 쉽게 한번 만들어 봤어요. 자, 계루부, 전로부, 소노부, 관노부, 순노부 이렇게 있죠. 위에 계루부가 왕을 배출하고 전로부가 왕비를 배출하고 위에 밑에 세 개는 그냥 중요한 신하들을 배출하는 부서라고 이제 제가 공부를 했는데 두 개를 이제 앞 글자만 따면은 짠! 이런 식으로 계루부와 전로부를 합쳐서 계절, 계절, 계절 이렇게 외우고 소노부, 관노부, 순노부 이걸 앞 글자를 따서 소관순, 작을 소자를 써서 작은 유관순. <laughs> 유관순 누나한테는 좀 미안하지만 <laughs> 유관순 누나 이름이랑 소관순이랑 좀 비슷해서 그쵸? 관순이 닮아 똑같죠? 계절 소관순, 계절 유관순, 계절 작은 유관순, 계절 소관순 이렇게 외우면 아, 뭐 뒤에 뭐 계루부, 전로부, 순노부 이런 식으로 뒤에 잘 몰라도 그냥 계절, 소간순 이렇게 다섯 개가 나오면 아, 고구려 얘기하는 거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